네, 이제 79강 독립부정사에 대해서 함께 배워볼 텐데요. 아니, 무슨 대한독립도 아니고 이 독립이란 말은 뭐냐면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문장이랑 따로 노는 부정사입니다. 그러니까 따로 노니까 하나의 숙어처럼 암기를 하셔야 하고 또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그냥 나올 때마다 아, 이거 숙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같이 볼게요. 네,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독립부정사는 strange to say고요. 두 번째 문장에 나와 있는 독립부정사는 not to mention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 strange to say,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이상하게 말하는 것 같지만 egg, 계란이라고 하는 것은 fragile, fragile이란 말이 뭐죠? 바로 여러분들 그 유리 제품 같은 거 시키면 거기 이제 우리 깨짐 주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 표현이 영어로 fragile입니다. fragile. 해석을 하면 계란이 약할 수도 있고요. strong, 강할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좀 특이한 말 같죠? 그래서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계란은 약할 수도 있고 강할 수도 있다. Depending on their state, 그들의 상태에 따라서 그런 얘기입니다. 아니, depend on 뜻이 이거 뭐뭐에 의존하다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겠지만 depend on 뜻이 뭐뭐에 따라 다르다라는 표현도 있으니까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요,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An essential element in a success in one career. 이때 one 뜻이 사람이죠. 한 사람이죠. 한 사람의 직업에서 성공의 가장 중요한 능력은 essential, 필수적인 능력은 not to mention ability, 어떤 능력을 언급하는 것이 능력 말고도 mention이 언급하다니까 not to mention은 무엇 무엇은 말할 것도 없이, 그래서 똑같은 말로 네, 맞습니다. 무엇 무엇은 말할 것도 없으니까 not to speak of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능력은 말할 것도 없이 뭐다? 바로 행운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해석을 하면 한 사람의 직업의 성공에서 essential element, 꼭 필요한 한 가지 구성 요소는 능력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is luck, 뭐도 필요하다? 운도 필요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독립부정사는 독립적으로 나오니까 하나의 표현처럼 외워두시면 여러분들이 독해를 하거나 또는 작문이나 또는 speaking을 할 적에 이런 표현들을 하나 써주시면 되게 맛깔나는 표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여러분들 대망의 80강에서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